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제가 채널에서 부동산 이야기를 할 때 각 시점들마다 타이밍 나올 때마다 여러 부동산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존에 건물 얘기를 드린 적도 있었고요. 상가 얘기를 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이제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 아파텔이죠. 얘기를 많이 드렸었고, 자, 올해 DSR 적용이 되면서 이 아파트 시장뿐만 아니라 이 대체주택 시장도 주춤한 게 현실입니다. 예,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을 것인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면 너무나 좋을 텐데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 볼 때 그럴 확률은 지극히 낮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본이 없으시더라도 어떻게든지 여러분들이 가진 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리고 기왕 할 거면 어느 것이 더 좋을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까, 이것을 고민하시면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판단이 여러분들의 인생 5년과 10년 뒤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고 충분히 기회가 있고 타이밍이 있습니다. 지금 사방천지가 여러분들 투자할 곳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무슨 소리냐, 아파트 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호구가 되란 얘기냐, 대출도 안 나오는데 돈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아파트만 집중하고 고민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자, 사실 보면 여러 가지 시장의 변화 그리고 미래의 평가 자체가 바뀔 그런 부동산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여러 종목들을 다뤘던 거고요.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집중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변화와 위기, 타이밍 이런 것들을 활용할 줄 알아야 진정한 투자자가 되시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돈이 많으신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세금 내실 거 내시고, 예, 좋은 부동산, 좋은 아파트 쉽게 쉽게 매입하시면 자산성장 알아서 되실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자본이 부족하시고 여러 가지 규제에 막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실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아파트가 아닌 다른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파트 사지 마세요. 입지와 가격에 집중하세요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아파트만 고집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아파트라는 종목만 보더라도 사실 신축 먼저 오르면 구축이 따라 오르고, 그리고 상급 입지가 오르면 하급 입지도 갭 메우기를 하죠. 자, 아파트와 다른 종목, 대체주택군과도 같은 숙명을 지니게 됩니다. 자, 아파트가 오르면 결국 빌라, 다세대주택, 그리고 오피스텔까지도 가격이 오릅니다. 그 현상 여러분들이 바로 목격했지 않습니까? 자, 앞으로의 시장도 이 룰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할 것은 아파트라는 종목에 단정 짓기보다는 지금 이 타이밍에 조금 더 저렴하고 내 돈을 적게 들여서 좋은 입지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역대로 아파트 사기 어려운 시기임은 분명합니다. 자, 매 분기마다 발표하는 주택 구입 부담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사실상 최고조입니다. 자, 이 지수는 이제 주택 가격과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작용했다고 보면 되고, 지금 현재 가장 큰 문제는 뭐죠? 내 집 마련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 아닙니까? 자, 돈은 한정적이고 대출도 줄여버렸기 때문에 원래는 이 주택을 살 수 있었는데 이거보다 한 단계 낮은 이 주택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 네, 그래서 대출 규제 강화로 인해 구매력도 저하돼 있고 시장은 적응 중에 있다. 자, 그렇다면 좀 기다리면 이 대출 규제 때문에 집값이 대출 규제 때문에 내려오게 될까? 내가 원래 이 주택을 볼 수 있었는데 이 주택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주택을 살 사람이 없어서 이 주택이 내가 살 수 있는 수준까지 내려와 줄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자, 그럼에도 전세가율이 지금 아직 60%가 넘습니다. 지금 하락하고 있는 지역들 보면 전세가가 40 몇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아직 서울은 60%가 넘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대출 규제 맞았다고 해서 그 가격만큼 빠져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게다가 최근에 이제 급매물도 소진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전세가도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예. 전세가율이 60%가 넘는다라는 거는 아직도 전세를 활용해서 집을 산다라면 살 수 있는 수요가 많다라는 거예요. 전세 활용 매수 에너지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아직도 서울 괜찮은 지역 5억에서 한 8억 정도만 들이면 전세 놓고 사놓으면 상급지 충분히 삽니다. 자, 우리가 생각해 볼 가장 문제. 지금 그렇다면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투자를 쉬고 기다리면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올 건가? 자, 미안하지만 돈이 많으신 분들이 정말 최상단에 있는 급지를 노리면서 기다리는 거는 유효할 수도 있겠지만, 돈이 없으신 분들 정말 서민주택 6억에서 9억짜리 집을 살까 말까 하는데 이게 기다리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5억 4억 올 건가?
꿈 깨시라는 겁니다. 돈이 엄청 풀렸습니다. 돈은 엄청 풀렸는데 지금 상황은 나는 오히려 구매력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시장에 돈은 엄청 풀렸는데 나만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구매력이 줄어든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정신을 못 차리게 되면 중산층을 여러분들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분명히 월 500, 1000을 버는데 중산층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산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를 여러분들은 살고 계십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주택 구입 부담 지수입니다. 자, 2014년, 15년 요때를 기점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죠. 이때가 이게 평균선이거든요. 집 사기 가장 좋았던 시기입니다. 자, 2011년 그리고 2018년까지 양도세 중과가 이때 시작됐죠. 이때까지 이 중간에 9.13. 자, 이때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 못 산 겁니다. 이때 기다리셨겠죠. 안 사고 기다리셨겠죠. 자, 투자는 쉬는 게 아닙니다. 이때도 쉼 없이 투자자들은 투자를 해왔고 돈을 벌었습니다. 자, 이때 누구는 돈 벌었는데 우리는 돈을 못 번 겁니다. 집 사면 바보 소리 들으니까. 예, 그리고 집 사고 투자자한테 바보라고 했는데 결국 누가 바보죠, 지금? 자, 아파트만 고집하지 마시라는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게 투자는 기본 원칙이 있고 기본 원칙만 지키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무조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예, 부동산뿐만 아니라. 자, 기본 원칙 한번 다시 머리에 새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지금 아파트 이게 가능합니까? 어렵죠? 싸지가 않습니다, 일단. 자, 두 번째, 레버리지를 활용하고 자기 자본 비율을 낮춰라. 자, 부동산 종목 중에 가능한 종목이 많습니다. 이걸 대입할 수가 있는데 아파트는 이게 안 돼요. 대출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레버리지를 아예 활용하지 못하는 거죠. 그나마 전세가율 높은 아파트를 택한다면 이게 가능합니다. 예, 근데 대개의 아파트는 이게 불가능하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시장은 계속 변한다는 겁니다. 자, 아파트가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가 보자고요. 인식을. 예전만 해도 아파트가 부자들이 사는 그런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서민들이 사는 게 아파트다. 이런 개념이 있었는데 시장이 변하고 문화가 바뀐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파트가 전성기를 맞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아파트가 아닌 다른 공동주택의 틀은 그대로 유지되되 굳이 아파트가 아니어도 되는 상황이 앞으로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시장의 변화를 주시하여야 되고 하나만 고집하시면 안 됩니다. 아파트만 고집하시면 여러분들 기회를 잃는 겁니다. 시장을 계속 예측하시고 틈새를 찾아야만 합니다. 자, 지금 틈새는 뭘까? 있습니다. 아파트만 고집하지 않고 변화를 예측하기만 한다면 그 기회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변화를 탐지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지금 중요한 변화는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급 부족이 낳는 주택의 변화. 제도가 지금 바뀌고 있어요.
자, 공급 부족, 공급 부족. 결국에는 정부도 인정하고 3기 신도시고 도심 내 공급이고 공급 대책 계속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게 우리가 원하는 주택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민간 재개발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때문에 이게 쉽게 빠르게 공급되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걸 정부도 알고 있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지금 제도를 변화주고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도심 내 공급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오피스텔 규제 완화, 또 도시형 생활주택 법 개정, 뭐 이런 식을 통해서 완화 정책을 통해서 다른 형태로 대체주택이라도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앞으로 어떤 게 발생하느냐. 자, 브랜드가 대거 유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까 말했죠. 공급 부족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때문에 브랜드 시공사들이 놀고 있죠. 따라서 완화된 쪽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법적으로만 아파트고 오피스텔이고 도시형 생활주택이지 동일한 면적 구조를 가진 주택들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그 중에 상위 입지를 조금 더 저렴하게 차지할 수 있는 타이밍이 만들어질 거라는 겁니다. 자, 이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도심 내 유일한 저렴한 신축 루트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바닥난방 규제가 완화가 됐죠. 이제는 30평형 오피스텔, 아파텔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다룰 거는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 도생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이게 상한 면적이 있습니다. 주거 전용 상한 면적이 50제곱미터였거든요. 근데 이게 60제곱미터로 늘게 됩니다. 그리고 명칭도 바꾼다고 하네요. 예, 이제 도생이 아니라 소형주택으로 변경한다고 합니다. 자, 게다가 전용 면적 30제곱 이상일 경우 침실을 3개까지 허용해 주고요. 자, 이제 브랜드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에. 이거를 감지를 빨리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시작된 거거든요. 시작될 때만 쌉니다. 지금 아파텔도 비싸잖아요. 도생도 지금은 싼 시즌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듯이 기회는 지금도 사방천지입니다. 자, 똑같은 소액인데 지방 아파트 노리실 수도 있고요. 자, 아파트가 아니라면 이러한 정비사업을 노리고 뭐 빌라죠. 다가구 다세대 노릴 수도 있는 것이고, 자, 오늘 얘기하는 틈새 제도의 완화를 활용해서 아파텔이나 도생들을 노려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렇듯이 종목을 따지지 마시고 아파트에 한정 지어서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상위 입지의 저렴한 신축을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도권의 경우에는 브랜드, 대단지, 아파텔들 앞으로도 나올 것이고요. 여러분 판단 잘하시면 안전마진 충분히 1억 이상도 확보할 수 있는 단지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서울 내는 이제 막 시작되는 주상복합 형태의 브랜드가 참여한 이 도시생활주택, 이제는 소형주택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소형주택들도 노리시면 주변의 구축 아파트 시세 대비했을 때도 월등히 저렴하거나 비슷한 수준까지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아파텔뿐만 아니라 도시형 생활주택에도 브랜드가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처음이라고 보시면 되고, 처음이면 싸다. 예. 청량리 메트로블, 이게 청약을 얼마 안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청약을 할 텐데 청약홈에 여러분들 가서 청약하시면 좋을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대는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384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96개, 상가 62개, 도생 288개입니다. 자, 그리고 1층에서 3층까지 상가, 그리고 4층은 부대시설 커뮤니티, 그리고 5층부터 28층까지가 주택으로 이루어졌다. 주상복합 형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가격이 중요하겠죠. 분양가가 예상되는 게 아직 안 나와 있더라고요. 홈페이지 보니까. 도생이 8억대, 그리고 오피스텔이 6억대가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전용 면적 자체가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게 되면 실사용 면적으로 봐야 되는데, 도생은 항상 실사용 면적을 봐야 되거든요. 봤을 때 20평이 넘습니다. 실사용 면적 자체가. 그러니까 실제로 20평대 아파트보다도 사용 면적은 더 넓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단 하나의 문제점, 바로 방이 두 개, 거실 하나인 구조라는 거죠. 자, 예전에 주공 아파트 보시게 되면은 이 방 두 개짜리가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20평대 아파트도 방 두 개짜리가 많아요. 예전에 지어진 게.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다. 넓은 거실과 넓은 안방이 예상이 됩니다. 이게 홈페이지 보니까 아직 이 평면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이 서비스 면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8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이 있더라고요. 자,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기동역 그리고 청량리역 부근에 있거든요. 자, 이 위치가 청량리 메트로블 384세대. 자, 이게 예상가로 따지면 이제 공급 전용 면적이 71제곱 기준으로 나올 텐데 아직 규제 적용 받고 있죠. 그래서 50제곱이 안 됩니다. 그래서 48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59제곱, 49제곱, 10제곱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서비스 면적이 청량리 메트로블이 많이 들어갑니다. 9평 정도가 들어가니까 일반 20평대 아파트보다 조금 더 들어가죠. 그러니까 똑같은 사이즈를 가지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평당 분양 평형으로 따지면 3,900 정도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제 주변 시세랑 봤을 때 이제 월등히 저렴한 게 가장 큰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주변 아파트들 보면은 이제 59제곱이랑 이제 비교를 좀 해보면, 자, 평당 4,500, 예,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4,700, 예, 이 정도 수준입니다. 이 정도로 돼서 이게 이제 13년 됐고 11년 됐어요. 이제 준신축도 안 되는 거지. 예, 그렇게 되고 있고, 용두 롯데캐슬 리치가 이제 311세대, 예, 7년 차거든요. 요게 이제 59제곱 같은 경우에 평당 4,400 정도, 예, 이 정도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교했을 때 이제 20평대 아파트랑 비교를 하시면 되겠는데, 주변 시세 대비했을 때 저렴하다는 것이. 근데 이게 신축이죠. 이 준공이 언제 될까? 25년입니다. 25년 7월에 신축이 되는 거를 이 가격에 먼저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충분한 메리트가, 이거 하나만 얘기해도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동북선이 깔리죠. 여기 동북선이 여기에 역세권이 생기게 되거든요. 동북선의 관점 뭡니까? 하단에 있는 왕십리와 연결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왕십리와의 연계성을 가지게 되고, 또 그 외에도 GTX 청량리역과 뭐냐? 아니죠. 가깝습니다. 걸어서 도보로 한 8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죠. 지금 여기 아파트들이 계속 지어지고 있죠. L65도 있고 한양수자인도 있고, 그리고 이 밑에도 이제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용두 지역이. 예. 그래서 여기에 다 재개발이 진행이 되게 되면 여기 하나 자체가 또 주거벨트 라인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도 청량리 또 6, 7, 8구역, 그리고 미주 아파트도 진행되니까 새로운 주거벨트 라인이 형성이 되는 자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신축 아파트들 보잖아요. 그럼 평당 신축을 비교했을 때, 신축이랑 원래 얘기를 해야지. 신축은 5천, 6천대예요. 그러니까 신축 5천, 6천대랑 비교를 했을 때 얘는 이제 4천도 안 되니까, 예, 4천도 안 되니까 2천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 일단 도생에 대한 페널티를 빼고라도 저렴한, 예, 그러한 주상복합 형태의 주택이라는 거죠. 게다가 힐스테이트, 가장 유명한 브랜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일단 구성을 보면요. 48A 타입이 제일 많습니다. 72호실이 되네요. 자, 전용 면적은 50 규제를 넘지 않은 49제곱 정도가 되고요. 실제 사용 면적을 따지면 이제 서비스 면적까지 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15평 더하기 8평, 9평 정도 되는 거죠. 그렇게 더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4평 가까운 실사용 면적을 보인다. 그래서 20평대 아파트의 실사용 면적 준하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큰 거실, 큰 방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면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경쟁률은 아무래도 이제 72호실이니까 이게 가장 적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텔 구성은 이제 40, 32제곱으로 이제 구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투룸 형태의 면적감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은 서비스 면적이 없죠. 그러니까 12평짜리 뭐 투룸 정도 예상되고요. 9.8 분리형 원룸, 이게 통 원룸으로 할 수도 있겠죠. 뭐 정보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그런 형태로 오피스텔은 제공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아파트가 아니어서 좋은 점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투자자는 종목을 가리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아파트가 아니어서 저렴하죠. 주변 시세 대비했을 때 신축과 비교하면 2,000 이상 저렴하고요. 그리고 구축과 비교해도 거의 뭐 1,000 정도가 저렴하니까요. 그리고 청약통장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어요. 예, 아파트가 아니니까. 그리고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요즘에 이게 많이 걸리거든요. 내가 이제 정비사업에 재개발 물건을 하나 들고 있는데 또 하나 투자를 하고 싶은데, 예, 재당첨 제한 때문에 걸린다. 뭐 이런 분들 있죠. 그리고 요거 사놓고 나중에 뭐 재개발도 사야 되는데 재당첨 제한 때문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재당첨 제한이 없다라는 거 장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또 장점인데 임대사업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취득록세가 감면이 되죠. 이건 신축 분양이니까. 그렇죠? 취득록세 감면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이 여러 개이신 분도 취득록세 감면 받아서 이제 12%까지 나오잖아요. 요거를 정말 감면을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사업자 운영이 가능하다. 예. 임대사업자 놓고 전세 놓으면 최소 비용으로 세팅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오피스텔 분양받을 때 좋았던 게 중도금 대출 잘 나왔던 건데 요즘엔 좀 어렵죠. 가계대출로 잡히고. 자, 근데 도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주택자분들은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처분 조건, 기존 주택을 처분 조건으로 중도금 대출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지금 확인하기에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계획 잡으실 때 잘 염두에 두시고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파트에만 집중하셔서 여러 기회들을 놓치지 마시라고 제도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타이밍, 저렴한 신축을 구할 수 있는 루트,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 좋은 타이밍, 좋은 종목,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부동산 놀부였고요. 예로 설명드렸던 청량리 메트로블은 하단에 더 자세하게 제가 블로그에도 써놨으니까 첫 번째 댓글 누르시면은 블로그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부동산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